무게감이 있는 재판입니다. 이 재판이.
음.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신경을 써.
내란과도 관련이 있다고 우리는 의심하고 있는 거
음음.
그렇죠.
아닙니까?
그러니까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신경 써야죠.
근데 지금 뭐 수사기관도 여의치가 않고 공수처 개점 휴업이죠. 아니면은 지금 창원 쪽에 있는 경찰이 해야 되는데 아니면 검찰이 하든지. 그럼 뭐 검찰 사실상 할 수가 없고 경찰이 해야 되는데 그럼 그거 영장을 경, 거- 창원 검찰에 신청해서 창원 지법에서 영장을 받아와야 돼.
네.
김인택이 있는 창원 지법에서.
아, 좋습니다.
아니 뭐 되겠냐고요 이게.
그럼 명태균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아, 이 윤석열 공천 개입 관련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결국은 이제 당시 당대표가 이준석이기 때문에 이준석이 핵심 인물입니다.
예. 이준석. 예.
그렇죠.
이준석이 윤석열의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특검에 출석을 했는데 피의자로 출석하면서 또 교묘하게 시기를 뒤섞으면서 말장난을 해버립니다.
아.
어.
이제는 나한테는 요거 딱딱 다
아 이제
바로
걸리잖아.
보여.
걸려요?
바로 걸리지.
예 보여 최욱 씨한테는.
왜냐? 자, 아니 지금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이 뭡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지방선거하고 보궐선거잖아.
네.
예.
그때는 윤석열하고 이준석은요, 성공한 사람들끼리 한 팀이었어. 원팀.
맞아요, 맞아요.
음.
맞잖아.
음.
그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월, 오월 뭐 이준석이 야 대통령 하나 바꾸니까 웅장해집니다. 이런 거 얘기할 때야.
맞아요.
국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했죠.
국격이 올라간다.
예.
원팀이었다고. 그리고 나서 한참 후에 이준석을 내친 거지.
음.
맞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또 시계를 또 교묘하게 버무립니다.
아.
이준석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선거에서 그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 받고 계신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윤석열 대통령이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저랑 윤석열 대통령을 공범으로 엮으려고 한다? 그거는 굉장히 무리한 시도다 생각합니다.
그럼 사람들은 저걸 보면은 어 좀 그러네? 둘이 사이 안 좋았고 축출됐었지?
예예예예.
이렇게 또 속아 넘어간다고.
예.
그러니까 기억이 희석된 걸 이용하는 거죠, 이준, 이준석이가.
이용하는 거야, 쟤는.
그렇네, 그렇네.
근데 아까 우리 엠씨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일단 시점 자체가 명확히 달라요. 이준석 대표는 본인이 국민의당 대표를 하면서 대선과 지선을 이긴 당대표라고 늘 본인 마케팅을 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다가 본인들의 내부 권력 투쟁에서 본인이 축출이 된 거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 이후에 그때 이제 가을 들어오면서 소송을
예예.
그렇습니다.
했던 것이고, 그
네.
음.
이전에 지금 지방선거 전에 어떤 공천농단이 있었냐, 당 대표로서 본인의 권한을 사유화한 거 아니냐, 내지는 명태균의 원하는 사람 꽂아준 거 아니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데 시점을 지금 뒤섞고 있는 거죠.
그렇지. 네. 자, 그리고 시점을 뒤섞었죠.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예.
이제는 또 사건을 뒤섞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지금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
예.
네.
그런데 이준석이가요, 이십일 대 대선 앞둔 이번에, 그러니까 얼마 전이지, 대선 앞두고
네네.
음음.
지난 사월에 이준석이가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명태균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한 사실이 없다라고 발언을 해서 이게 허위사실 공표 의혹을 받았어요.
음. 네네.
근데 최근에 이게 이제 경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했다고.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해서 증거가 없다고 무혐의 처분을 했어.
아. 예.
예.
경찰이.
예.
사건이 같아 달라.
같죠?
아니 전혀 다르잖아.
아 다르죠, 다르죠.
공천개입하고는
예 다르죠.
아, 공천 개입이랑 아예 다르지.
전혀 다르잖아.
예.
예예예.
근데 이거를 또 이준석이 페북에 올려갖고 장난질을 합니다.
야, 아, 어차피 아무리 장난쳐도 결과는 항상 일관됩니다. 하면서 링크를 딱 불송치 보이게.
다 걸어. 아, 이렇게 장난질을 해요.
아 예예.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장난질을 하니까 나는 이 사건을 본질을 안 들여다볼 수가 없어.
음.
나도 시간 없어. 지금 박지원 의원님이랑 또 얘기하고 할 게 많아요.
어.
예.
근데 얘가 이렇게 하니까 나는 또 안 할 수 없죠.
<laughs>
자, 그러면 이준석, 너가 우리 보고 장난질한다고 그랬지.
네.
그러면 나의 장난질이 진짜 장난질이라면 요거는 또 고소고발 좋아하잖아.
아, 어.
고소하면 되잖아.
오, 자신감.
아,
오.
오.
들어갑니다.
네.
이준석이 당대표 후보로 출마했던 이천이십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일이야.
음.
전당대회 때 일.
전당대회 때. 이준석 당대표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한 사람이 있어. 그게 누구냐? 이천이십이 년 고령군수 예비후보 배모 씨야.
예.
나 단정적으로 딱 얘기해버리잖아.
오.
대납이라고.
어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강혜경 김태열 카톡 공개합니다.
김태열 수장이 내일 오전 여론비용 입금 예정이라고 보냅니다.
음, 오월 이십이일 카톡 공개합니다.
네.
오월 이십이일 강혜경 씨와 배모 씨의 메시지입니다. 강혜경 씨가 갑작스럽게 찾아뵙고 어려운 부탁을 드려 죄송합니다. 회장님의 은혜 꼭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계좌번호를 보냅니다.
자, 그리고 명태균도 같이 있는 카톡 공개합니다.
어. 거기에 배모 씨 이름으로 육백만 원 입금됐습니다.
아, 자, 이 관련 내용을요, 김태열 소장이 검찰에 가서 진술을 했는데요.
예.
검찰 진술서 공개합니다.
명태균이 이준석 당대표 선거를 할 때도 배모 회장님에게 내일 당장 당대표 관련 여론조사를 해야 되는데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배모 회장님에게 명태균과 제가 고령에 가서 돈을 직접 받은 것은 제가 배모로부터 오백만 원을 직접 받기도 하는 등 그런 일이 몇 차례가 있었습니다.
네. 배모 회장이 검찰에서 관련 내용을 진술을 했던 거야.
네.
음.
배모 회장 자신을 명태균이 이준석에게 소개할 때 당대표 여론조사 때 도움을 준 사람이니 고령군수 잘 부탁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네.
이준석 앞에서.
예.
아아아아.
검찰 진술서 또 하나 봅니다.
야, 요게 조금 더 핵, 핵심인 것 같은데요.
요게 이제 핵심이지. 요게 이제 핵심이야.
배모 씨 진술에 따르면 이십일 년 오월경 명태균이 자신과 이모 씨를 대구로 데려가서 당시 대구에서 국힘 당대표 선거운동 유세를 하던 이준석에게 소개를 시켜주면서 배모 씨에 대해서 이준석에게 당대표 여론조사할 때 도움을 주신 분이다.
음.
고령군수 생각이 있는 사람인데 잘 좀 밀어주세요. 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고
음.
예.
음.
그 자리에 피의자 김영선 당신도 함께 참석해서 이모 씨랑은 처음 인사했다고 하는데 맞나요? 라고 하니 김영선은 뭐 기억이 안 납니다라고 했지만 배모 씨가 이 진술을 한 거죠.
아. 그렇지.
예.
음.
자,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명태균 여론조사를 받았고 그 비용은 배모 씨가 대납했고 그
음.
아.
사실을 이준석이 알았을 가능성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음.
거의 알았다고 봐야죠.
아.
거의 알았다고 봐야
거의 알았다고 봐야 돼요.
예.
검사님 이거 예,
왜 그러냐면 일단
어 정리되네.
검사님.
저기서 나오는 배모 씨라는 사람은 어제 그 명태균 재판 결심했잖아요.
음.
네.
그 결심한 다섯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뒤에 나오는 징역 삼 년 구형했다고 나오는 배모 씨가 이분이에요.
아.
예.
아.
아.
고령에서 사업을 하면서 돈을 좀 많이 버신 분이고 그래갖고 사실 명태균이나 뭐 이런 사람들하고 잘 지내면서 뭐 여러 가지로 금전적으로도 도움을 주고 했던 분이고 그래가지고 그 여론조사 비용이나 이런 것도 많이 대납을 한 것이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럼 이준석 대표는 저 사람을 어떻게 아느냐?
음.
그럼 저 사람이 당연히 그냥 그냥 명태균이 여론조사 한다고 그러면서 돈만 주고 그냥 끝나는 그런 관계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음. 그런 관계는
뭐
어 그렇죠.
없지.
본인도 뭔가 원하는 게
예.
그렇겠죠.
있으니까 이제 그래 하는 거
예.
네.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저분은 고령 군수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아.
저거 진술하실 때
그래서
예.
제가 그때 검찰 조사 조사 동석을 했었는데 조서에는 저렇게만 써있지만 생각보다 디테일한 내용을 김태열 소장이 되게 풍부하게 진술을 했었어요.
아, 풍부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냥 딱 이렇게 그때 데리고 갔다 정도가 아니라 아 그때 뭐 먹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얘기가 다 디테일하게 나와서 생각보다 그 부분의 신빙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아. 아. 네.
그래서
됩니다.
아.
아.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고령 군수 실제 출마를 합니다. 저분이. 고령 군수가 되고 싶다라고 해갖고 출마를 하는데 근데 그 당시에 이준석 당대표 아닙니까?
음. 그렇습니다.
그럼 당대표한테 잘 보이면 당연히 고령군수 공천을 받는데 엄청나게 좋죠.
유리하겠죠.
음.
네.
모두가 당대표 만나고 싶어 하죠 그때.
뭐 그렇죠.
명태균이 데리고 갑니다 저 사람을.
어.
아이고 대표님 여기 누군지 아십니까?
어.
이분 이제 고령군수 나가려고 아니 인사시킬 거
어. 어.
어어어.
아니에요.
어.
예예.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하는데 이준석 대표가 알아요 고령군수.
어.
알아요, 고령군수?
알아요, 고령군수.
예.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소사 기록에 나옵니다.
어.
예, 이런 내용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그러니까요.
알아.
그 배 씨와 뭐 여러 가지 뒤에서 이제 뒷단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이제 이준석 의원이 확인을 해주는 거고, 더 중요한 건 명태균이 이준석 당시 후보가 당대표 경선 나가서 당선이 될 때 그때 받아봤다라는 것도 입증이 필요하잖아요. 그건 스스로 본인이 유튜브 채널 나와가지고 오월 십오일에
음. 음.
아 맞아.
발표되기 전날 자기가 먼저 내일이면 지구가 뒤집어진다는 식으로
맞아요. 네.
예예예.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미 명태균과 그 피엔알 관련해서 미래한국연구소 발로 조사된 결과를 이준석이 사전에 보고받아봤다는 게 이미 다 본인의 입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네.
예.
전 이건 피해나가기가 너무 어렵다. 그 사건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이준석 의원에게 그냥 천명합니다.
네. 어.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말장난 할 때마다 나는 깊이 있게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아예 말장난 이제 그만해라.
그리고 언론도 문제인 게 저희 사실 변호인 단톡방에도 이게 올라와서 이게 무슨 일인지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 기사가 나오기 몇 시간 전에 제가 서울청이랑 이, 그 일정 조율하고 있었거든요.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
어어어어.
강혜경 씨한테 이준석 관련해 갖고 이제 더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정 조율을 하고서 방금 전화를 끊었는데 불송치가 떴길래 아니 불송치랬는데 우리 왜 또 부르는 거야 하고 또 봤는데 어?
네. 네. 어. 어, 불송치도 깜짝 놀랐겠네. 어. 어.
아, 건이 다르네.
건이 다른.
이거는 사실은 어, 그 제목을 이렇게 써주는 언론도 큰 문제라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 그게 문제야.
누가 봐도 이걸 우리처럼 구체적으로 안 보면 어
그러네.
맞아.
별거 아니네. 이미 이준석은 털고 갔네라고 오해할 수 있게 충분히 적성했어요.
어. 그렇습니다.
그러네. 헤드라인 제목이 이준석 여론조사 대납 의혹 불송치에 아무리 장난쳐도 결과는 일관다.
아. 어. 어. 근데 이준석 페북 다시 올려주시면은 딱 저 기사 헤드라인만 얘가 갖고 와서 그렇지 그렇지 않은 헤드라인도 있기는 해.
<laughs> 예. 예.
그렇죠.
음. 어.
유리한 걸 갖고 온 거죠.
그거 딱 갖고 오고 이렇게 네. 활용하는 거야. 근데 앞으로 이 짓 또 하면은 나는 그때마다 이거 계속 깊이 있게 다룰 거야.
정치자금법은.
음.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그만해.
음.
서울청은 수사 의지가 있는 것 같고요. 일월에 저희 이제 강혜경 이제 공익제보자와 함께 서울청에 출석해갖고 이 부분 또 디테일하게 예, 제보하기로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두 분 너무나 죄송합니다만 더 다룰 게 많습니다만 내일 나와주시고 박지원 의원님이 지금 빨리 와, 예, 이야기를 나눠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게, 이게 균형을 맞춰야 돼서 광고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예. 어, 어, 정의규 <laughs> 잘 안 보여 근데 정의규현 티비 정의규현.
정 정의규현 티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를
음, 네네 정의규현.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예. 쿠, 쿠팡
메모하신 줄 알았더니 저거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아 정의규현.
쿠팡도 잘 좀. 예.
예.
아, 쿠팡 개인정보 유출.
칠페이지 하나 그런.
예, 저, 저희 계약서 날려두고 있으니까 신청뿐만 아니라 계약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내일 또 와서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